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지금은 딱 위치가 맞바뀐 상황입니다.
멈춰공 당겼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라인 안쪽 페어볼 장타 코스.
자, 이게 3루까지 갈 것 같은데요.
김지찬 멈추지 않습니다. 3루까지 여유있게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선두타자 3루타.
야, 타구 자체가 지금 선상적으로 이루어졌고, 우익수의 위치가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익수 위치보다는 약간 우중간에 이제 치우쳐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타구는 반대쪽으로 이루어졌거든요. 자, 여유 있게 지금 3루타가 됐습니다.
두 팀 모두 리드오프의 장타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비슷하게 오늘 경기 출발을 하고 있는 두 팀입니다.
워낙 발빠른 타자이기 때문에 서서 3루까지 도착한 김지찬 선수고요.
네. 그러니까요.
시즌 두 번째 3루타를 오늘 경기에서 때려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민혁 선수 자체가 경기 초반에 피안타율이 조금 높아요.
예. 높은 공 당겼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디아즈의 3런. 시즌 24번째 포물선을 쏘아올립니다.
자, 정말 정방석과 같은 스윙인데, 자, 지금도 신민혁 선수가 변화구로 지금 구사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체인지업인데 체인지업이 가운데서 떨어져야 되는데 그냥 쭉 밀려 들어갔거든요.
예, 역전하며 시작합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3대2로 앞서갑니다. 디아즈가 사자 깃발을 들고 오늘 경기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아즈 선수는 확실히 이렇게 홈런 칠 때 모습을 보면 뭔가 이제 공을 자기 몸에 붙여놓고 때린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예,
자, 이래부터 뭐 큼지막한 지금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디아즈가 NC 상대로만 시즌 7번째 홈런포, 라이온즈 파크에서 20번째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네. 자, 신민혁 선수가 올 시즌 등판한 경기를 보면 피홈런이 그렇게 많은 선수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4월 27일 날 이제 두 개를 허용을 했는데 그게 유일하게 한 경기 2피홈런 경기였거든요.
예,
자, 체인지업이 높게 이루어졌어요. 제구가 이루어지지 않았죠.
디아즈가 이번 시즌 24개 홈런을 때렸는데 그중에 20개가 라이온즈 파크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배트가 나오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해서 홈런을 많이 때리는 타자들은 뭔가 타이밍을 딱 맞춰가지고 오는 궤도와 맞게 스윙의 궤도를 딱 맞춰서 홈런을 때리는 느낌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디아즈 선수는 확실히 이 홈런 때릴 때 모습을 보면 약간 공이 쪼개진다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만큼 예, 정말 강한 타구를 만들어내는 스윙을 올 시즌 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쩌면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은 홈런왕을 이번 시즌 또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렇죠.
페이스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한 개 홈런을 때리는데 디아즈는 10.3타수가 필요하고요. 리그 전체 1위입니다. 오스틴과 데이비슨, 김형준, 안현민 선수의 이름도 보입니다만 2위와 차이가 한 타수가 넘게 나기 때문에 압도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10타수 정도면 거의 원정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는 홈런을 때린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깎아낸 타구는 좌익수의 글러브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3아웃. 하지만 삼성 라이온즈는 디아즈의 3런 스코어 3대2로 앞서가면서 오늘 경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구입니다.